모모야! 자, 여러분, 그럼 우선 감자를 튀길 거예요. 아니. 지금은 프리채널 열심히 해야 돼. 집중하자.
네, 안나 스타디움 오픈 기념 특별 경기 세빛마을 어린이 야구단과 안나의 우아한 아침팀 경기 시작합니다.
강해 보인다.
그런데 어째서 다 외국인이지?
<laughs> 오늘 경기를 위해 일일 계약을 한 세계 각국의 꼬마 메이저 선수들을 데리고 왔지.
대단하네. 근데 그렇게까지 해야 돼?
내 소중한 스타디움 오픈 기념 경기잖아. 그러니 온통 우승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
스트라이크!
No!
안나의 우아한 아침팀 1회 초는 득점 없이 종료됩니다.
뭐래?
외국에서 억지로 불려왔으니까 시차 때문이겠지.
잠깐만! 이건 얘기가 다르잖아. 내가 얼마나 돈을 많이 썼는지!
삼진아웃! 또 삼진아웃!
어? 그래도 투수는 멀쩡한 것 같아서 안심이네.
3번 삼루수 준이군. 어? 저희는 아까
아까 그 노란 머리잖아.
연속 삼진아웃!
<laughs> 속이 시원해.
모모야, 뭐 하는 거야?
어?
달걀 삶은 것뿐인데. 화재 경보기가.
삼루수!
홈인!
준아, 너 괜찮아?
우아한 아침팀 앞서갑니다. 준아, 침착해야 된다.
아무래도 모모 응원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애들도 참. 모모는 지금쯤 뭐 하고 있나?
이제 잠깐 쉬자.
오늘은 미안해. 왠지 잘 안 돼서 말이야. 모모야, 준이 경기 걱정돼서 그러는 거 맞지? 그런 거 아니야.
시계도 계속 봤잖아. 우리 둘 다 눈치채고 있었는걸.
기분 탓이야, 기분 탓. 그리고 준이가 오지 말라고 했으니까 내가 걱정해봤자 무슨 소용이야. 준이 일인데 뭐. 모모, 너 진짜 모모하지 못해. 어? 오늘 너 한 번도 모모하단 말 안 한 거 알아? 평소에 그 기운 넘치던 모모는 어디에 간 거냐고.
맞아. 항상 모모가 그 에너지로 우릴 이끌어줬잖아.
라미야, 리카. 준이가 신경 쓰이면 응원하러 가야지.
전하고 싶은 말은 제대로 전해야 돼.
모모가 하고 싶은 걸 하라고. 하고 싶은 거... 얘들아, 나 있잖아.